로네 씨, 캐시 씨가 깨어났는데 상태가 조금 이상해요. 한번 와서 대화를.
아, 저리 비켜! 내 머릿속 망상들아!
<laughs> 아, 미치겠다.
어? 응? 응? 돈가스가 도망간다!
그 아저씨 돈까스 걱정 아니리?
어, 빨리 쫓아가요, 다크블리님! 어, 네.
아이고, 로네 진짜 한결같다.
뭐지? 이 기분은? 이 홀가분한 기분은 이상해. 뭔가 느낌이 좋아. 동굴에 짱박혀 있으면서 항상 내 코와 폐를 타고 넘나들던 꼼꼼한 공기와는 다른 눅눅한 이 늪지대의 상쾌한 공기.
아, 미치겠다.
도대체 나는 삼백일 일 동안 얼마나 많은 것을 놓치고 살았던 걸까?
아, 미치겠네 진짜로. 아,
그 어두운 알껍질을 깨고 나아가는 나의 이 모습! 내 자아가 달걀 모양 나타를 타고 구현된 것도 이해가 되는 느낌이랄까?
아, 미치겠네 진짜.
나쁘지 않은 것 같아! Oh, my life. Oh, my sunshine! 역시 삶이란 앞으로 나아갈 때에야 비로소 의미가 생기는 것이구나.
아니야, 완전히 잘못 생각하고 있어.
이대로 달리는 거야! 지금이라면 정말로 탈출할 수 있어! 이 지긋지긋한 유령 늪을 나가서 모나티엄으로!